주판을 살짝 감싸듯이 잡고 주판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털어주세요. 자, 그리고 수를 놓을 때는 1의 자리에서 놓을 건데 정 가운데는 천의 자리입니다. 천의 자리에서 한 칸, 두 칸, 세 칸 옆에 1의 자리에 수를 놓을 거예요. 주판을 털고 두 번째 손가락을 사용해서 5를 내립니다. 이렇게 되면 하나지만 5예요. 다시 5를 올려볼까요? 0에서 5를 내릴 때는 두 번째 손가락을 이용합니다. 자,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? 5를 놓고 5를 뺄 때도 두 번째 손가락을 이용합니다. 아래 알은 엄지로 올릴게요. 두 번째 문제, 엄지로 4를 올리고 5는 손가락을 바꿔서 내립니다. 그리고 아래 알은 다시 엄지로 내려주세요. 주판을 털고 3, 5 빼기 1 이런 식으로 손가락에 집중하여 놓습니다. 5, 1, 3, 2, 5, 1.